자,
응.
선생님이 이거 할 때 얘가 얼마에 가까운지 보라고 그랬죠?
네.
이십은 이십에 가까워, 삼십에 가까워?
이십,
그럼 이가 십이에 몇 번 들어가요?
여섯 번.
여섯 번이지만 육, 삼, 십팔 때문에 얘보다 커지니까 오를 이렇게 써야 되는 생각을 한 다음에 써야지. 그냥 무작정 사 정도 되겠지 하고 넣으면 안 돼요.
네.
거기도 딱 보니까 십삼에 이가 몇 번 들어가? 이십에 가까우니까
네, 어, 여섯 번.
여섯 번. 거기는 여섯 번 넣어도 될까 안 될까?
어,
육, 삼, 십팔, 육이 백삼십팔이니까 안 되겠네. 한, 하나, 아니, 그치. 하나 차이로 안 되니까 오, 삼. 또 <clears throat> 십오에는 이가 몇 번 들어가요?
일곱 번.
일곱 번. 근데 칠, 삼, 이십일, 칠, 이십사. 그럼 백육십 얼마니까 일곱 번 안 되고 하나 줄여서. 또 얘는 얼마에 가까워요?
이십.
이십. 그럼 이가 오에 두 번이지?
네.
두 번이지만 왠지 세 번 넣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지?
세 번. 네.
그러면 삼, 칠, 이십일, 삼, 오, 세 번으로 되겠구나. 그럼 삼 넣고 또 오,
응.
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 그렇지. 시작.
응.
<laughs> 그래도 한 번만 고치면 되잖아. 이게 엄청난 실력이 있는 친구가 하는 거예요.
이십에는 이가 열 번이지만 그 정도는 안 되겠고 아홉 번 정도 넣어볼까? 근데 아, 안타깝게 조금 차이가 났네. 얼른 팔로 줄여서. 연필이 시험을 중지시키네. 음, 음, 팔 넣으면 너무 크지 않을까? 사, 팔, 삼십이 너무 크지요?
응.
칠, 구, 또.